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오월 십일입니다. 오월 십일, 어, 아주 좋은 날이죠. 자, 오월 십일 파이코인 채굴률 이백 퍼센트 상승 관련한 거 한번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신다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자, 일단은 한번 채굴률 이백 퍼센트 상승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어, PiNetwork 이제 공식 트위터에서는 인프라가 지번, 지난주에 성공적으로 migration 되었다 해가지고 이를 통해 파이챗 앱은 생태계 개발 유틸리티 생성에 새로운 기능과 독립적인 확장을 더 자주 개발할 수 있었다. 이와 함께 채팅에 새로운 모양과 스타일도 도입을 한다 라고 해서 파이챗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신경을 쓰겠다라는 것처럼 좀 볼 수 있어가지고 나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뭔가 아직은 어, 파이 채팅 이거 지금 할 게 아니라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고찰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좀 큰 힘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여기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파이의 로컬 분산 케이와이씨 솔루션의 개척자가 mainnet 블록체인으로 migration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기 전에 모바일 파이 잔액의 신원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실제 개인이 다른 곳으로 확인된 계정만 mainnet 블록체인에서 인식된다. 그러면은 내 건 아직 인식이 안 됐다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될 일이라고 보는데 일단 여러분들의 그 고충, 고찰 충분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똑같아요. 저도 사람인데 저는 안 그러겠습니까? 다 똑같은 한마음 가지고 있는 거 모두들 공감할 겁니다. 자, 한편 또 이렇게 공감 안 되는 내용으로 이렇게 힘을 주고 파이코인 good morning 하면서 얼굴을 보여주는데 상당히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왜? 파이코인이 뭐 아직 케이와이씨 인증도 안 되고 하니까 다들 기분이 나쁜 거 어, 모두들 공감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일단은 파이코인 한번 케이와이씨 인증 관련해서 migration이 되는지 도전을 하기 전에 좀 더 큼지막한 소식을 하나 전달드릴게요. 자, 바로 큼지막한 소식은 이겁니다. 자, 파이코인 오천만 개 이렇게 migration 됐다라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또 상당히 payment 해가지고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천만 개가 지불되었다. 야, 이제 뭔가 우리도 하나하나씩 어, 이루어지고 있다. 뭐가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이제 파이코인이 뭔가 하나씩 일을 해서 우리의 지갑으로 들어오는 순간이 머지않아 얼마 안 남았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될 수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혹시나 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소수의 인원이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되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소식이 또 간간히 들려요. 그래서 한번 지금 도전을 해보고 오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됐을 것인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됐을 것 같나요? 안 됐을 것 같나요? 저는 됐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도전하고 올게요. 자, 도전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도전을 가야겠죠. 자, 파이코인 마지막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 케이와이씨 파이 오늘은 과연 됐을까? 임시 케이와이씨가 도대체 언제 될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는 만큼이나 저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요번에 migration이 오천만 개, 아, 역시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원래 파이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안 됐습니다. 마이그레이션 거래 내역 아무것도 없네요. 어, 파이코인 맨날 안 된다 지겹다 하시겠죠. 하지만 저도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안 돼야 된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어, 저도 안 됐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지쳐 있지 말고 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 같이 파이팅해야 커뮤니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자, 뭐 도전은 개코가 돼버렸습니다. 실패했는데요. 뭐 실패하더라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보면 좋은 소식이 있겠죠. 자, 파이 네트워크 기여자는 다른 신뢰할 수 있는 개척자를 보안 서클에 추가해서 네트워크를 보안에 기여하는 개척자다. 그래서 신뢰 그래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해서 서클로 좀 더 보상을 받을 수 있고, 파이 앱을 사용해가지고 좀 더 많이 파이를 채굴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 이제는 너무 식상하죠. 여러분들이 파이 앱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채팅을 통해서 조금 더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뭐 노드를 통해서 가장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그건 현실적으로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일 겁니다. 한편 이제 요 파이코인에 대해서 행사가 있다라고 해요. 근데 이 파이데이는 유월 이십팔일이 이파이데이거든요. 근데 이파이데이 미팅 해가지고 이 필리핀에서 엄청나게 크게 지금 하려는 것 같아요. 이파이데이는 뭐다? 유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원래. 근데 여기에 지금 내용이나 일정을 보면은 칠월 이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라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필리핀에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건데, 솔직하게 도대체 무엇을 하려는 건지까지는 많은 공감이 되진 않아요. 우리나라로 하면 칠월 십일은 월요일인데 좀 하루 정도 반, 반 시간 정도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걸 것 같아요. 그쵸? 자, 구글 폼인데 한번 구글 폼의 내용만 잠깐 엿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 폼에는 칠월 이일 일요일이라고 나와 있고요. 등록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적절한 이벤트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라고 해가지고 메트로폴리탄 공원에서 필리핀에서 한다고 돼 있습니다. 뭐 인적사항, 이메일 주소, 전체 이름, 전화번호, 완전한 주소, 파이의 개척자 뭐 이런 것들을 적게 돼 있는데, 과연 이 행사가 필리핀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행사인 것 같긴 합니다만 뭔가 좀 더 큰 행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여기에 어떻게 알아요? 관심이 있어가지고 또 큰 손분들이 오실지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는데 좀 더 기대를 해볼 필요는 있지 않나. 파이의 사용자 이름이나 게스트 유형을 선택하게 돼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선택도 할 수 있고, 뭐 이벤트에 참석을 하겠냐. 근데 등록비가 구백 피라고 돼 있습니다. 뭐야 이거? 어 근데 셔츠하고 추첨 응모, 스폰서의 공짜 뭐 이런 게 있고, 셔츠에 대해서는 이렇게 돼 있고, 결제 옵션 이런 것들이 있네요.
야, 씨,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약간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주최하려면 자금이 필요하겠죠. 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 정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필리핀에서 이 행사 참여하려고 솔직히 해외 나가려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굳이. 근데 아무튼 요런 게 지금 있다라는 거 정도 우리가 인지를 하면 좋겠고요. 자, 다음 내용 넘어가가지고 뭐 일단 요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일단 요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사월 십육일까지 결제를 완료해야 된다. 사월 십육일? 뭐야 이거? 왜 사월 십육일이야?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사월 십육일이 아닌가? 오월 십육일 아닌가 이거? 좀 이상한데? 그래요. 아, early, early, early bird, early bird 등록은 결제를 완료했다라는 건가요? 풀이상 그렇게 되는데 좀 이상하긴 하다. 그죠? 뭐 아무튼 간에 칠월 십일에 행사가 있는 건 기정사실인 것 같긴 해요. 자, 일단 이런 부분 볼 수 있고, 한편 이제 오늘의 핵심 부분이 아까 뭐였어요? 이백 퍼센트 상승 관련이었죠. 자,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조건을 보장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파이를 축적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도대체 이게 뭘까? 그죠? 여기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이백 퍼센트. 자, 그래서 설명을 좀 보면은, 자, 이백 퍼센트 이후에 적용이 가능. 근데 이걸 잘 봐야 돼요. mainnet 개시 후에는 이전에 채굴하여 mainnet으로 전송한 잔액의 두 배까지 lock-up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채굴한 것보다 더 많은 파이에 대한 추가 lock-up은 유틸리티 기반 파이 앱 거래를 통해서 가능하다. 상품 및 서비스 거래를 통한 파이 수량 증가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는 그냥 파이를 따로 해서 뭐 물품 교환, 물물 교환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예시는 뭐 그래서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생태계 매장에서 서비스를 이용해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파이를 좀 더 모으고 이제 그걸 통해서 뭐 lock-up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추가 lockup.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굴해서 이제 지갑으로 들어온 것들은 쉽게 얘기해서 이것들이 이제 lock-up을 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백 퍼센트 이후에 이제 적용이 가능하다 했고 mainnet으로 전송한 잔액이 두 배까지 된다고 하니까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어요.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뭐 내년 초 아니면 올해 연말 그리고 유월 이십팔일 이렇게 세 가지로 mainnet을 보고 있는데 mainnet이 언제 되는지 사실 저는 그게 중요하진 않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이 mainnet보다도 더 우선인 거는 케이와이씨 인증이라는 거죠. 케이와이씨 인증을 우리가 임시가 아니라 그 다음에 뭐 무한정, 무한대기가 아니라 또는 그냥 계속해서 대기 상태가 아니라 진짜 케이와이씨 이게 아닌 통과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통과. 실제로 승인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검증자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게 핵심 아닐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거는 딴 게 아니라 케이와이씨를 통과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기다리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이제는 좀 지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근데 제가 저번에 한번 파격적인 선언을 했죠. 올해까지 아무것도 안 되면 그 다음에 케이와이씨 인증조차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이것은 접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삼월 십오일에 기적적으로 케이와이씨를 전원 일단은 인증을 하게끔 오픈을 해줬습니다. 전원이라고는 하는데 실제로 전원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비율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이제 삼십 일이 안 되신 분들부터 해가지고 좀 다양한 사유들이 있겠죠. 몇몇 사유들이 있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좀 많게는 구십 퍼센트, 좀 적으면 팔십 퍼센트 정도는 케이와이씨 인증이 떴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뭐 케이와이씨 인증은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언제가 될지는 그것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좀 더 존버하면서 기다려보고 그 상황을 좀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파이코인 뭐 열심히 여러분들 채굴하시다 보면은 언젠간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 의견은 어떠십니까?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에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